이 <clears throat> 패션지 코스모폴리탄에 이제 그 공개가 된 사진이에요. 그래서 뭐 이건 뭐 그냥 뭐 매번 나오는 그 문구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여기서 이제 뭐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이야기를 했는데, 7년 전에도 이제 그 누드 화보를 촬영을 했었다 그럽니다. 그러면서 이제 그 30대 초반 누드 사진을 찍고 36살에 세미누드를 찍어봤어요. 어릴 때 마냥 마른 몸이 좋은 줄 알고 굶으며 살 빼다가 온갖 질병에 시달렸는데 이 운동만큼 장점 많은 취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인둥이 인스타그램의 애칭이라 그러는데 파이팅을 했고, 그러면서 뭐 두 번째 화보에 대해서 뭐 툭하면 벗고 찍어서 아무도 안 궁금해하는 것 같음. 그래도 또 찍을 거임. 모델명 벌거숭이인 거. 역시 이제 그 코미디를 잊지 않았죠. 잊지 않았는데, 그러니까 뭐랄까, 이 안영미 씨도 연예인들 중에서 그러신 분들도 있고 일반인 분들 중에서도 그것을 뭐 저는 나쁘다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일부에서는 뭐 왜 그래, 왜 저래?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젊은 시절 그 다음에 또 그 나이에 맞는 그런 어떤 자신을 이 안주영님, 예, 그립죠. 예, 그리운 곳입니다. 주부생활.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두 번째 그 직장이었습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때의 모습을 간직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. 그리고 또 이제 사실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김성령 씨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그 작업이 다 진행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나이에 자신의 이제 그 섹시한 멋을 드러낼 수 있는 화보를 조금씩 조금씩 그 촬영하고 있는 것으로 그 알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그게 공개가 되지 않았는데 그게 뭐 어떤 상업성으로 큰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 뭐 돈을 벌기 위해서 그런 작업이 아니라 하나의 작업의 성취감, 그 다음에 또 자신을 확인할 수 있는 거, 젊음을 확인할 수 있는 형태. 예, 그래서 이제 그런 작업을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도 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 남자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헬스클럽 다니고, 그 다음에 그런 또, 그럼요. 그 안영미 씨 굉장히 재치 있는 그 개그맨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그 패션지 사진은 역시, 예, 틀리죠, 느낌이. 그러니까 저는 그 예술하고 외설은 한마디로 딱 보면 알아요. 그리고 또 예술이 조금 있으면 이제 제가 말씀드리겠는데, 유연실 씨와 미화자월이를 그 비교드리려고 하는데, 그 예술과 확실하게 틀립니다. 그래서 이번 거에 대해서 뭐 굳이 뭐 이야기를 하는 거는 멋지다. 안영미 씨 멋지다 라고 이제 평가하고 싶고, 그 다음에 또 이런 이제 다양한 작업을 통해서 좋은 코미디가 나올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안영미 씨 같은 경우에는 막 그 활화산 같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분출을 해야 되는 그런 성격인 것 같은데, 이런 작업, 그 다음에 또 뭐 좋은 코미디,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 웃음을 줄 수 있는 것들, 이렇게 하는 것도 굉장히 멋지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